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밥도둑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양파 두 개를 깨끗하게 손질해서 채 썰어 주실게요. 중간 크기의 양파를 사용했고요. 얇게 썰어줄수록 빨리 만들어지니 채칼 사용했어요. 칼질에 부담 없으신 주부구단 구독자님들은 채칼 꺼내는 게 더 귀찮으실 수도 있겠어요. 도구가 어떻든 할 수 있는 만큼 얇게 채 썰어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튼튼한 지퍼백을 한 장 준비해 채 썬 양파를 모두 넣어주세요. 그냥 반찬통에 넣으면 안 되냐고요? 안 되긴요. 나중에 뒤적거리기 귀찮으실 수도 있어서 그렇지 얼마든지 괜찮답니다. 양파와 함께 청양고추 두 개를 어슷썰어 넣어주시면 매콤함으로 맛이 업그레이드 되지만 풋고추나 오이고추로 대체하시거나 아무것도 넣지 않으셔도 상관없답니다. 홍고추도 한 개 어슷썰어 색감을 좀 살려봤어요. 지퍼백에 준비한 채소를 모두 넣었으면 식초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그리고 향과 풍미가 식초와는 조금 다른 레몬즙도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되는데 레몬즙 대신 식초로 통일하셔도 괜찮으니 취향껏 하세요. 설탕 반컵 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상관없이 백 밀리리터 함께 넣어주세요. 지퍼백에 공기를 신경 써서 빼주신 후 입구를 잘 닫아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이대로 삼십 분 숙성해주시면 완성이에요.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양파는 절여지지만 식사 준비를 하시거나 다른 일을 하며 눈에 띄인다면 가끔 뒤집어주세요. 훨씬 빨리 설탕이 녹고 숙성 시간이 단축된답니다. 양파를 두껍게 썰어 넣으셨다면 시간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 될 일이지요. 혹시 셀 수도 있으니 쟁반 위에 올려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때 지퍼백 대신 반찬통에 넣으셨다면 통을 흔들어 주거나 젓가락으로 뒤적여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사실 십오 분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양파가 절여져 충분히 먹을 만해지거든요. 완성된 양파장아찌는 냉장 보관해 두시고 드시면 된답니다. 김에 싸먹어도 맛있고요. 고기 구울 때나 튀김류에 곁들이면 금상첨화지요. 그냥 계란 후라이에서 밥에 얹어 먹기만 해도 꿀맛인 어디 내놔도 자랑스런 밥도둑이랍니다. 매콤하게 고추 하나씩 곁들여 오늘 하루도 간단하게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